끝없는 도로는
안녕하세요, janchaen입니다. 오늘은 대전을 갑니다.
넓은 들판 달리며
언제부턴지 모르겠는데 계기판에 스페너 경고등이 들어와 있어서 그거를 소거하러 가면서 혹시나 무슨 문제가 있는지 체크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세상을
오늘도 엄청 더워서 지금 주행은 하고 있지만 최대한 실내 활동만 위주로 할 겁니다.
미지의 길을 열어가 바람은 얼굴을
어느새 트라이엄프 대전점에 도착을 했습니다.
푸른 숲의 속삭임과 하늘의 자유로움 들판도 금빛 물결 되어
트라이엄프 대전점이고요. 깔끔하죠? 이 녀석을 없애야 합니다.
들어가, 들어가, 더워.
매장 안에 바이크가 많이 늘었네요. 매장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같이 갔던 동료는 스럭스턴에 아주 관심을 많이 보입니다.
이건 어디다 다는 거야?
응? 이거? 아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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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는
아,
어, 뭐, 이런 식으로?
음.
이것도 약간 파워리지.
현재 레블 오백을 타고 있는 이분은 장거리 주행 시 무릎이 아프다고 포워드 키트을 고민 중에 있다고 했었는데 오늘 스피드마스터에 완전히 반한 것 같습니다.
이게 내려다니 이게 되게 매력적이잖아. 이거랑 발 뻗는 거. 기가 막히지. 나 진짜 엄청 고민했다니까.
저도 처음에 트라이엄프 갔을 때 스피드마스터가 눈에 확 들어와서 계속 티 백이십만 생각하고 있다가 너무 혼란스러웠는데 올챙이가 편한 게 티 백이십이라고 해서 티 백이십을 선택하게 됐습니다.
어, 되게 나. 기가 막히네. 자기가 참.
나도 발이 닿으면 진짜 낮은 거야.
그러니까.
그렇죠? 어, 되게 낫죠.
발 더 뻗어. 앞으로 더. 더. 어, 그렇지.
한참 놀고 있는데 기사분께서 이제 순서가 됐다고 제 정비를 봐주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시트만 열어주시면은 됩니다. 어떤 거요? 시트요? 네네. 스패너 표시는 저희가 저희가 설정을 해놓는 거라.
아, 네.
네, 오일 교체 하시라고 뜬 것 같아요. 근데 그 전에 하셨으면 뭐 상관은 없으시고.
한 일, 이 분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아, 되셨습니다. 그렇죠. 이제 엔진오일 교체 주기에 맞춰놓은 거예요. 스패너 표시. 한 육천에서 칠천 정도로 보시면 돼요.
이제 안 떠?
어? 없어졌어.
응, 그러네.
트라이엄프 오픈 채팅방.
네. 트라이엄프 오픈 채팅방이요?
네.
대전 트라이엄프 오픈 채팅방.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아, 그러시구나.
네. 거기 들어와 계세요?
네.
어, 그러시구나. 지역은 어디세요?
아산이요.
아산.
네. 오늘 아산에서 온 건데,
어, 그러시구나. 어, 그러셨어요.
그 모캠 가신다고 그래갖고.
이십구 일 날. 오, 유튜브를 하시네.
네. 그래서.
좋아요 눌러줘야 돼요. 뭐라고 검색하면 그 오너분 거기다가 올리세요.
아, 그럴까요?
예, 예, 좋아요 거기.
아니, 아직 초보라 부끄러워서.
아니, 지금 초반에 올려야지 사람들이 구독도 하고 하죠.
<laughs>
그러면은 백 명이 되는 거잖아요.
아, 아.
바로 거기 단톡방에다가 이렇게 올리시면은 백 분은 확보되는 거잖아요.
아, 네. 아, 아, 네네.
예, 예, 그렇게 홍보하시면은 금방 커질 것 같은데 사모님 이렇게 강아지 이렇게 데리고 다니면서
그래요? 네, 맞아요.
잘 될 것 같은데. 아산에서 오기가 좀 괴산 쪽이라서 아마 편할 거예요. 계곡 쪽에다가 캠핑을 할 거거든요.
아, 괴산 쪽이요?
예.
아, 괴산은 한번 가봤는데, 우리?
어, 계산은 가봤지.
음, 그쪽에다 모토 캠핑을 이번에 할
아, 저는 못하고요. 뒤에 텐덤에서 뒤에만 타요.
빨리 입문을 하셔야지.
강아지요. 예?
입문을 하셔야지 더.
음.
네, 겁이 많아가지고.
그래요, 겁이 겁이 많아야지 안전하게 탈 수 있어요.
그냥 다만 살짝 따라다니면 된다니까?
<laughs>
거기 사모님도 처음에는 전혀 관심이 없다가 텐덤만 한 번씩 하시다가 지금은 저 바보를 타세요. 시트고가 엄청 낮아가지고 부담감이 없으세요.
음, 이거?
응. 응.
이거 남이네.
딱 세워봐. 응. 어때? 저거보다, 어? 그러네? 조금만 더 내려가면 뒤꿈치 닿겠는데?
응,
맞네.
낫네. 다리 짧은 내가 <laughs> 발 좀.
응, 살짝 다시 세워봐. 오. 하나, 둘. 응. 그치. 마루야, 엄마 이뻐? 멋있어? 어, 발. 이쪽 발 올려봐. 어, 그치. 아. <laughs> 좋네.
막 올려 타려고 그러는데?
뭔가 엄마가 타니까 이제 지도 타고 싶어서 안 돼, 안 돼, 발 껴.
아, 안 돼, 안 돼.
정비도 할 겸 재밌게 놀다가 이제 트라이엄프를 떠나게 되었습니다. 이제 나와서 점심을 먹으러 갈 겁니다. 애견동반 식당 검색해보니까 그 선사유적지 쪽에 닭갈비집이 있어서 그쪽으로 이동합니다. 사실 이 동네는 고등학교 때 항상 걷던 길입니다. 제가 나온 고등학교가 요 바로 옆에 있거든요. 이곳입니다. 제가 다닐 때는 대덕공고였는데 지금은 무슨 마이스터고인가 뭐로 바뀌었어요. 여기는 둔산동의 선사유적지고요. 거의 식당에 다 왔네요.
음.
우리는 콩나물 닭갈비를 시켰고요.
우리 책임지고 나오기 시작.
마무리로 밥까지 볶아 먹었습니다.
전원.
전어? 식사를 마치고 간 곳은 혼다 대전 딜러점입니다.
시승하는데 이게 발판인 줄 알고 밟았다가 뽀개 먹었어, 내가.
아, 봤어요, 유튜브에.
<laughs>
아이고!
요건데요. 야.
안녕하세요.
평소 관심 갖고 있던 바이크들 한 번씩 쭉 앉아보라고 했습니다.
양발 어때? 응. 아니, 그러니까 그 상태에서 까딱까딱 흔들어봐요. 옆으로.
자칭 바린이라 겁이 좀 많은 것 같습니다.
못 버티겠어? 그 정도는 아니잖아. 응.
이번엔 레블 천백입니다.
아. 어, 그거 레벨 천백이구나.
느낌이 똑, 느낌이 똑같아.
네. 육오공 알 이클러치. 그렇게 앉아보고 싶었던 거 드디어 앉아보네. 올라가.
이 층으로 올라갑니다.
딱 내려가.
눈.
팔은 빼야지.
지난번 왔을 때 입었던 자켓을 다시 한번 입어봤습니다.
오.
살짝 작은 것 같아서 한 치수 큰 놈을 입으려고 그랬더니 같은 색상이 없어서 다른 색상의 한 치수 큰 걸 입어봤습니다.
이 색깔도 나쁘지 않네.
높지.
딱 맞네요.
근데 확실히 다르네.
응.
하지만 재고가 없어서 패스!
이게 맞는 치수 같다.
재밌게 놀고 다음 행선지로 떠납니다. 지금 가는 곳은 공주에 있는 바이콩즈 카페입니다. 벌써 도착했습니다. 거리가 멀지 않거든요.
바로 인사해야지.
도착하자마자 마루의 인기를 또 한 번 실감하게 됩니다.
아. <laughs> 어?
포토커브 타셨어.
아, 아유, 제가.
안으로 들어가서 자리를 먼저 잡아봅니다.
엄마 옆으로 올라가. 마루, 마루.
하루라.
옳지.
옳지.
앉아.
라이더 카페를 왔으니 스티커 배포를 좀 해야 되겠지요.
여기 명함이 있는 데는데 여기 너무 높잖아. 여기 밑에다가 내려놓으면 가져갈 것 같은데? 이렇게 해놔야 가져가지.
우리도 빈틈을 노려 한 장 붙여줍니다.
주문한 음료와 공주 밤빵이 나왔습니다.
공주 반파.
다른 강아지 보고 짖었다고 엄마한테 혼나는 중입니다.
마루. 안 보이지?
안 보일걸.
장님이야.
저 그렇게 진해요? 안 보이나?
바로 안 짖을 거야?
재밌게 놀고 돌아가기 직전에 썸네일 한 컷.
안 보여.
자, 이제 집으로 돌아가려고 마루에 고글을 씌워줍니다. 해가 뉘엿뉘엿 넘어가서 조금 시원할 줄 알았더니 아직도 후끈후끈하네요. 저녁 식사는 애견 동반 가능한 아산의 추어탕집입니다. 어우, 촬영 장비가 대단하더라고요. 여기도 겹치고 여기도 겹치고 계속 경로가 겹치는데 이분도 아산으로 가시나? 텐덤 하신 분이 계속 따라붙는 저희를 촬영하시더라고요. 운전자분이 계속 앉았다 일어났다 해가면서 운전을 하시는데 엄청 시원해 보이긴 하더라고요. 서로 간에 말은 없었지만 한참을 즐거운 라이딩을 함께 했습니다. 여기에서는 갈림길이 생겨서 따로따로 가기로 했지요.
후추 왜 이렇게 많이 넣어? <laughs> 알겠어.
마음에 들었어.
우렁추어탕 이거. 됐어, 됐어.
아이고, 쑥 들었어.
이렇게 맛있게 식사를 하고 집으로 갔고요.
왜 이렇게 많이 나? <laughs> 내가 쑥 들었는데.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깨내야 맛있어.
저쪽에서 안 먹어.
감사합니다.
짠, 보쌈.
강물의 물결 위에 임슬은 흘러가고 어디든 갈 수 있네. 끝없이 이어진 길, 도심은 네온 불빛 가로등의 춤을 따라 자유로운 바람만이 yeah, 어깨에서 스며드네. 엔진의 고동이 아, 가슴으로 느껴지네. 바람의 속삭임이 아, 온 길에 가득하네. 일상에 찌들었던 우리들의 스트레스, 바이크와 함께라면 어디서든 자유로워. 산길을 오르면 나무들이 속삭이네. 자유로운 바람만이 yeah, 이게 위에 친구 되어 터널과 비탈길도 친근하게 다가오는 바이크와 함께하네. 오늘도 행복하네. 엔진의 고동이 아, 가슴으로 느껴지네. 바람의 속삭임이 아, 온 길에 가득하네. 일상에 찌들었던 우리들의 스트레스, 바이크와 함께라면 어디서든 자유로워. 어둠이 찾아와도 별빛이 길을 비춰줄 거야. 함께하는 이 순간이 내 삶의 가장 큰 선물이야. 엔진의 고동이 아, 가슴으로 느껴지네. 바람의 속삭임이 온 길에 가득하네. 일상에 찌들었던 우리들의 스트레스, 바이크와 함께라면 어디서든 자유로워.